한국의 새이름 대기 퀴즈. 작고 귀여운 갈색 몸에 뺨에 검은 점이 있는 아주 흔한 새예요. 참새. 꼬리가 아주 길고 깍깍 소리를 내며 반가운 소식을 전해준대요. 까치. 몸 전체가 까맣고 지능이 아주 높아서 도구를 쓰기도 해요. 까마귀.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어서 헤엄을 잘 치고 꽥꽥 소리를 내며 입이 납작해요. 오리. 머리에 검은색 띠가 있고 찌찌뱁 소리를 내며 산에서 자주 보여요. 박새. 갯벌이나 논에서 긴 다리로 걸어 다니는 눈처럼 하얀 새예요. 백로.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활동하며 얼굴 모양이 부처님처럼 생겼어요. 부엉이. 봄이 오면 강남에서 돌아오고 집 처마 밑에 집을 지어요. 제비. 회색 몸에 목 주변에 무지개 빛이 나며 도시 어디서나 보여요. 비둘기. 평소엔 검푸른색처럼 보이지만 날개를 펼치면 선명한 하늘색 옥색 무늬가 반짝이는 아름다운 새예요. 파랑새. 혀가 두껍게 발달해서 사람의 목소리나 주변의 소리를 똑같이 흉내낼 수 있는 똑똑한 새예요. 앵무새. 물속으로 쏜살같이 다이빙해서 물고기를 잡는 화려한 색의 새예요. 물치새. 나무통을 따다다닥 두드려서 벌레를 잡아먹어요. 딱따구리. 꿩의 수컷으로 화려한 깃털과 긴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장끼. 오리처럼 생겼지만 부부 금슬이 좋기로 아주 유명한 새예요. 원앙.
머리가 하얗고 깃털이 삐죽삐죽해서 꼭 할아버지 같아요.
직박구리. 강가나 해안가에서 물고기를 사냥하며 발바닥에 가시가 있어 미끄러운 물고기를 잘 잡아요. 물수리. 긴 다리와 목을 가졌으며 정수리에 붉은 점이 있는 고고한 자태의 선비 같은 새예요.
두루미.
맹금류 중에서 몸집은 작지만 아주 빠르고 용맹한 사냥꾼이에요. 황조롱이. 날개를 펴면 2m가 넘고 죽은 동물의 사체를 찾아 하늘을 높이 선회해요. 독수리. 수고하셨습니다.